전원범입니다. 제가 천구백사십사 년생인데 금년까지 팔십 년 생애를 살아왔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교직생활 사십삼 년, 그리고 마지막으로 내 모교인 광주교육대학에서 교수로 대학원장으로 지내다가 정년퇴직을 하고 이제는 글만 쓰면서 좀 여유롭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저는 그 어려서부터 미술에 소질이 있었어요. 그런데 집이 너무 가난하고 먹을 것도 제대로 어, 챙기기가 어려운 그런 시골 농부 아들로 태어나 살다 보니까 그림 그릴 재료가 없어 그림을 못 그리고 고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글을 쓰기 시작해서 백일장에 몇 번 장원을 하고, 그래서 고등학교 삼 학년 때는 요행스럽게 김병인 선생님이라고 하는 문학을 제대로 아는 분한테 문학 공부를 시작해서 이날까지 살아왔습니다. 그러나 거의가 저 혼자서 독학을 하다시피 했고, 소설을 약 오십 권을 육필해서 베꼈고, 시는, 좋은 시는 눈에 띄는 대로 베껴서 시를 베낀 노트가 짐으로 하나는 됩니다. 이렇게 살아오면서 문학을 독학을 해왔습니다. 대부분 문학하는 분들이 왜 세 가지를 하느냐, 한 가지를 해도 어, 여력이 닿지 않는데 왜 시를 쓰고 동시를 쓰고 시조를 쓰느냐 하는데, 그것은 그분들이 잘 모르는 말씀입니다. 시는 아무런 제한이 없고 느낌의 해석만 있으면 되는 것이지만, 시조는 우리 특유 리듬이 있어서 그걸 맞춰야 되는 것이고, 동시는 어린이의 언어와 그 꿈과 그리고 동심, 그리고 쉬운 말이라고 하는 조건이 있어야 쓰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를 별도로 구분해서 제대로 써야 제대로 써질 것 아니냐 해서 저는 고집하고 씁니다. 그런데 시조는 앞에서 말한 바와 같이 우리 민족이 수백 년 동안 전래해온 고유 리듬이 있습니다. 그 리듬이 시조의 리듬인데 그것을 제대로 맞춰야 쓰는 것 아니냐, 그런 생각으로 고집을 해오고 있습니다.
풀잎, 가슴 저리는 날이 얼마나 많았던가. 귀를 다 세워놓고 잎잎으로 엿듣는다. 네 명의 불을 켜고서 바라보는 시간. 바람이 닿으면 스스로 현이 되어 눈물진 자리마다 돋아나는 이쁜 풀잎. 영혼의 안쪽으로 와서 살아나는 그대 얼굴. 시조집은 걸어가는 나무 천구백칠십구 년, 이 걸음으로 어디까지 가나 천구백구십 년, 맨몸으로 서는 나무 천구백구십칠 년, 허공의 길을 걸어서 그대에게 간다. 뭐 이런 정도 있고, 이번에 나온 시조 전집이 한 권 이렇게 있습니다. 고려 말에 생겨서 지금까지 현대 시조라는 이름으로 역사가 이어왔는데, 이 시조에 대한 작자나 독자들의 관심을 보면은 다 각기 달라요. 시조에 가지고 있는 독특한 리듬이 있는데, 소위 정형이란다라든지 자수율이란다라든지 음보율이라고 한다든지 등등이 각양각색으로 음, 지칭을 하면서 색다르게 해석하고 있는데, 저는 에, 자수율이 아니다 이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수율이 가지고 있는 폐쇄성, 또 도식성, 시나 시조가 가지고 있는 독특한 어떤 미적 양식, 이런 것들을 안출해내기에는 부적절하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시조를 자수율로 인식하면 너무나 딱딱해지고 어, 어떤 생명력이 없어지는 것 같고, 그래서 어, 고유 리듬을 보는데 삼 장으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삼 장은 각각 두 구로 되어 있고, 두 구식은 각각 두 음보식으로 되어 있다. 어, 독특한 구조가 있는데 그것은 기승전결을 구현시키기 위해서 한 것이다. 그래서 삼, 삼 장 중에서 초장은 기, 중장은 승, 종장의 전구는 전, 결구는 결, 이렇게 해서 사음보를 중심으로 쓰되 사음보가 이자부터 어, 칠자까지 융통성 있게 구현시키면서 그 기승전결의 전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종장 초구를 만든 것이다, 이렇게 봅니다. 그리고 독특한 리듬이라는 것을 응축률과 이완율, 또 쌍벽을 이루는 반복률, 밀었다 잡아당겼다 하는 그런 음, 인력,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인장력과 응축력과 이런 여러 가지 리듬을 통해서 우리 특유의 시가 가지고 있는 재미성을 나타낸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수율로만 보면은 딱딱하기 짝이 없고 맛이 없고, 그리고 우리 특유의 민족적 언어가 가지고 있는 융통성이 없어지지 않느냐. 그래서 시조는 이 민족 고유의 리듬을 잘 살리면서 첫째 시가 돼야 하니까 주관적 해석이 분명하게 드러나야 하며, 또 주제가 명확해야 하고 정서적인 융통성이 잘 드러나야 좋은 시조다, 그런 생각을 갖고 삽니다. 그래서 아까 그런 내가 들었던 문제들이 잘 구현되는 것, 이것이 우리 시조를 부흥시키는 길이다, 이렇게 저는 봅니다. 시조 정형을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대학에 연구를 할 때 우리나라에서 과거 고시조가 유명, 무명을 다 통틀어서 발표된 것 사천오백 수 정도를 수집을 했었어요. 그걸 다 분석해 보니까 사삼, 사삼으로 이어진 건 단 한 편도 없어요. 그러니까 사삼, 사삼이라는 것이나 사사사사라는 것은 정형이 아니라는 뜻이죠. 그러면 음보율은 다 있어요. 빠짐없이. 그런데 제일 작은 이 음절, 제일 긴 또 칠음절까지 여러 가지 융통성이 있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시조는 자수율이 아니라 음보율인데 그 음절의 수는 매우 융통적이다. 그래서 어 그걸 우리의 형식이라고 고집하는 것은 무슨 근거인가, 그런 생각이 들더라, 이런 이야기예요. 그리고 예, 종장 초구가 이 음절도 있고 삼 음절도 있는데 삼 음절이 구십 퍼센트 이상인데 이 음절도 덜어는 있더라. 그리고 가끔 가다가 사음절도 있고 조금 융통성은 있더라. 초장은 기승전결의 기이고 중장은 승이고 그리고 나머지는 종장 결구더라. 이것만 잘 지키면은 우리 시조의 대체적인 것은 하되 그 외에 짝이 되게 하는 부분, 밀었다 잡아당겼다 하는 거, 잡아당겼다 밀었다 붙였다가 띄었다, 종결은 종결대로 잘 맺어주고, 일으켜 세울 때는 제이 구에서 탁 일으켜 세워주고, 이런 독특한 결구나 리듬을 정환영 선생 걸 읽어보면 다 그 맞아요.
한국 문학의 정수다. 뭐 여러 장르가 있지만 고대 가요부터 시작해서 수없이 많은 것들이 있으나 이것들은 역사적으로 부침이 많았고 또 외래종은 외래종이고 우리 종자로서 말하자면 우리 순수 문학으로서 고유성을 지니고 독특한 구조를 지닌 장르는 시조다. 나 그렇게 말을 하고 싶어요. 이제 내가 젊어서 문학 소년 시절에는 대형 세계문학과 한국문학 수상 전집 소설을 다 노트에 베꼈습니다. 문학 공부를 한다고. 편수는 몇 안 되지만 이제부터라도 나는 시조에 정진하면서 좋은 시조를 쓰겠다 하는 것이 일관된 지금 몇십 년간의 내 각오예요. 이제 여기에 내가 젊은 시절에 쓴 시조도 있고 중년에 쓴 시조도 있고 노년에 쓴 것도 있으나 이 시조에 대한 나의 연구와 인식이 방금 말씀드린 바와 같은 것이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변모가 심해요. 옛날에는 만네리즘에 빠져서 글자 맞춘 것도 있고 또 곱달하게만 쓴 것도 있고 이제 어떤 톤을 높여서 장중하게만 쓴 것도 있으나 그것을 다 없애려고 생각했다가 내 궤적이니까 그대로 연대순으로 남겨두자. 이제 그, 그런 것이거든요. 그러나 이 선집에 있는 것하고 전집에 다소 있는 것 중에서는 정신 바짝 차리고 이런 각도로 쓴 것들이 더러 있습니다. 그런 그 격을 다 갖추려고 애를 쓰면서 반드시 시니까 시에는 느낌이 들어있어야죠. 해석, 인생에 대한 해석, 사랑에 대한 해석, 뭐 젊음에 대한 각오, 이런 어떤 내 나름의 해석이 그 작품 속에 반드시 들어있어야 한다. 지금 시조집, 시조 잡지에 들어있는 작품들을 다 읽어보면 주제가 뭔지 없는 것들이 수두룩해. 즉흥적이고 어디가 구경하고 와서 그 사설 읊으듯이 하는 것, 그런 것들이 많고, 그래서 답지 않는 시조가 판을 치고 많으면 많아질수록 우리 시조 문화의 가치를 떨어뜨릴 것이다. 이렇게 내가 생각을 해요. 정완영 선생 같은 분이 뒤로 갈수록 그냥 내가 가지고 있는 그런 자각을 했던 것 같아요. 나보다 선대뿐이지만.
이것은 이제 내 과제라고 할 수는 없지만은 아까도 잠, 잠깐 언급을 했는데, 음, 내가 세 가지를 시, 시조, 동시 이걸 붙들고 있는데 이 세 가지에 대한 에, 존재 자체를 확, 확고하게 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지금 쉬운 어린이 말로 줄만 바꿔서 시 비슷하게 써놓은 것을 동시라고 생각하는 것이 태반이에요. 어린이들도 안 읽어봅니다. 재미가 없으니까. 첫째, 뭐가 있어야죠? 반드시 시니까 시가 들어있어야죠. 시는 뭐냐? 내가 그 어떤 대상에 대해서 느낌을 내 나름대로 해석하는 것이 있어야죠. 깨달음, 해석. 그래서 시가 들어있어야 시죠. 내가 쓴 동시 첫 번째 작품이 해라는 시조인데, 아가가 해를 찬다. 아가가 발로 해를 찬다. 그, 거기서 시작하거든요. 해를 찬다가 발상이에요. 주관적 해석이죠. 그래서 해 연작 칠십 편을 썼거든요. 근데 그가 해가 오른다, 해가 오른다 하면 그 시냐 이거지. 사실 기술이죠. 그래서 반드시 동시에 또 쉬운 말을 쓰더라도 시가 들어있어야 한다. 그 다음에 어린이 말로 써야 한다. 어린이 말, 어려운 말로 쓰면 어떻게 되냐 이거죠. 끝으로. 자, 쉬운 말로 쓴다. 어린이 말로 써야 한다. 그러면 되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시조는 정형이 있어야 하고, 정형은 우리 고유의 리듬, 그 주변에 흩어져 있는 밀고 당기고 여운을 주고 되풀이되고 이런 것들이 시조 독특한 구조 리듬인데 그게 있어야죠. 이게 시조도 시가 돼야 독특한 구조가 갖춰져야 하고 외형적 형식은 갖춰져야죠. 이제 하나 더 덧붙이면은 그 언어를 다듬는 것이 있어야죠. 언어를 제대로 정련시키지 않고 그냥 보통 말을 글자만 맞추면 그 시조가 되냐 이거예요. 저 사극에 나오려면 우리 한복 입고 나오는 거하고 똑같이 격을 갖춰야 돼요. 그래서 시조에는 그런 것들이 있죠. 그래서 이 세 가지의 특징을 되도록이면 밝히고 강조하고 내가 몸소 시, 실험해 보이고, 이게 내 앞으로 과제예요. 누가 알아주거나 말거나요. 시와 동시와 시조를 무턱대고 시작한 사람들이 태반이거든요. 누구나 다 그렇게 하기 마련이죠. 그러나 제대로 알고 하자, 이런 뜻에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했습니다. 시조 특유의 율조, 너무 율조 파괴하지 말자. 산문성을 지향하자. 필연성이 있어야 한다. 내적 구조에 필연성이 없는 문학적 구조로서는 영점이다. 그리고 예, 그건 바로 필연 관계를 형성시켜야 한다. 그리고 예, 짜집기식을 지양하자. 시조를 보면은 그냥 한번 읽어보면, 아, 이건 가짜구나, 이건 미숙하구나, 이건 시조를 제대로 모르는구나, 이건 언어 조탁이 안 됐구나, 시를 모르는구나, 시가 뭔지 모르구나, 금방 보여요. 이게 우리가 시조를 제대로 쓰려면은 우리 시조를 살리는 길을 찾아 써야 한다는 이야기. 또 에, 언어 유희에 빠지지 말자. 또 무잡성에서 벗어나자. 또 그 피상적 직설을 하지 말자. 어, 이래서 좋은 시조를 쓰려면은 이 시정신을 제대로 갖춰야 한다. 곧 시가 되게 해야 한다. 곧 형상화를 제대로 시켜야 한다. 또 리듬이나 여러 가지 형식 측면에서 완결성을 지우자. 그리고 주제가 분명하자. 지금 부-, 주제가 없거나 미약하거나 있으나 마나 하거나 한 것이 또 굉장히 많아요. 참신성이 없구나, 시정신이 빠져 있구나, 부자연스럽구나, 이런 우리 눈에 좀 서툴게 보이는 것들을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어, 이런 기회를 통해서라도 배우려고 해야 하는데, 배우려고 하지 않고 안일하게 하고 잘 알지도 모르면서 자기가 무슨 새로운 시도나 하는 것처럼 하면은 먼 훗날 그런 시조가 다 도태되지 않겠냐, 이런 것들을 말하고 싶어요. 나는 이 세상에 태어나서 가난하게 출생을 했고, 초등학교 교사부터 중등학교 교사, 전문대학 교수, 교육대학 교수, 또 어, 교육의, 교육의회 의장, 교총회장, 또 대학의 기관장 다 겪으면서 일생을 열심히 살아왔습니다. 글도 열심히 썼어요. 세 가지나. 그리고 지금은 음, 전원범 자전적 에세이라는 것을 쓰고 있습니다. 내가 평소에 그, 내가 쓰는 글로 다 하지 못했던 음, 이야기를 비로소 처음 산문으로 에세이 형식으로 어, 재미있게 쓰려고 글을 쓰고 있습니다. 그 글을 쓰고 그 다음에 그걸 다 마치고 나면은 내가 박사학위 과정에서 받았던 논문인 한국 전래동요 연구라는 것을 보완해서 증보편을 복절로 들여서 쓰고 있어요. 자료도 충분히 넣고 해서 아마 그것은 초, 중고등학교 교사들도 많이 필요로 하지 않겠냐 싶어요. 그 두 가지 일을 열심히 남은 과제로 하면서 살다가 적당한 나이에 돌아갈 계획입니다. 그리고 난, 남한테 해 안 끼치고 잘 살아왔다는 것을 감사하면서, 특히 우리 집사람이 늘 도와줘서 어, 나 그, 그런 일들을 하는데 에, 차질이 없이 하도록 해주어서 고맙게 생각하면서, 에, 한국 문단에 특별하게 끼친 공로는 없으나 해는 안 끼쳤다. 상 탈라고 허-, 허둥거려 본 일도 없고 그걸 에, 한스럽게 생각해 본 일도 없고, 그래서 열심히 살다가 에, 어느 날 가게 될 날만 남아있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다행스럽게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